약 받고 돈 안 주라고 죽을 뻔한 몇 번 있었다. 그래서 소주 한잔 하나 둘 셋.
그래도 여기
그때들만 몇 명 와갖고 집에 왔다 이가. 오늘, 오늘은 동생하고 술 한잔 먹, 먹, 먹으니까 그냥 가라고. 요, 요 방어. 저 완전 쓰레기인 게 뭐냐면, 딸내미 있더라, 딸내미. 딸내미는 운반책으로 또.
아,
뭐, 뭐,
시가 마약을 하니까 끊지 못하니까 이제 가족들까지 사용하는.
완전 풍비박산?
그것도 배활동이 힘들다.
저, 저, 그 사람들 다 그러는 저 돈, 돈이 어디서 나서 저렇게 몇 며칠이랑 다 궁금해한다.
최소 이런 건 있어야 돼.
돈도 없는 사람.
그렇지.
왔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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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나?
에헤이. 히트.
야, 딴지, 딴지.
히트. 그헤이. 감자.
감자가.
야, 바로 니까운 내거 와리다고.
감자가. 이게 맞다고, 캐스팅이 맞다고.
자,
영, 영, 영상, 영상 찍고 있다, 이 새끼.
감자. 아이! 아, 이거 조금 돌아오죠. 감자 한 수 왔습니다.
됐다, 됐다.
아, 그건 니 걸로 좀 바꿔주면 안 되나? 촬영하는데.
좀 차려.
이걸로 그라, 니 걸로. <laughs> 엔딩 되고.
야, <laughs>
감자 한 마리 와십니다, 감자. 와, 어, 뚜껑 좀 열어봐.
야, 이 촬영하나, 이거.
한 시간 이십 분.
아, 이게 뭐야? 씨발, 이게 있는데. 아, 아까 전에 씨발 애기들 하나 더 갖고 오고 있더라, 씨.
어, 새벽 다섯 시에 나왔는데 지금 아홉 시가 나왔는데 조류가 제자리입니다. 음, 낚시를 한 세 시간 넘게 했고, 친구가 어, 키로 정도 오른 거 한 마리 했고, 어, 제가 이제 감자 사이즈 한 마리 했고, 물이 안 가고 팁런은 전혀 안 됩니다. 안 되고, 어, 삼 점 오 베이직 타입에 에, 에깅하고 있습니다. 수심은 십오 미터 권이고요. 팁런은 오십 그램 세팅했습니다. 물은 제대로 이거 면달 카메라에 하나 <laughs> 아, 꽝중이지 뭐. 우리 지금 두 마리 잡아놨잖아. 우리가 지금 제일 일 등 아이가.
아,
그런 거 아니나? 오늘 좋다. 긍정적인 마인드 가져라고 하나. 아직 우리 꽝 아니다.
그래서 이제 물이 살아나겠다. 이제 들물이 생겼다. 여러분들 일곱 시 정도 됐, 됐습니다. 해가 이제 살 떨어질라 하고요. 음, 이제 들물이 가면서, 음, 살 팁런하게 이제 조금 조건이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잡는다, 잡는다. 곧 잡는다. 살아있어. 뭐라고? 대충 맥충 탁 탁 탁 탁 들고 들고 있습니다. 꾹 탁.
갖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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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게 없, 어? 갖고 하는 게 없노?
알겠지? 그만아, 우리가 앞서고 있다. 이 대 영이다.